미래농업의 비전을 제시하는 치유농업 발전 전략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불법 주정차 강력 단속을 위한 무인 단속 카메라가 확대 설치됩니다. 잘 사는 부자농촌 건설에 앞장서는 농민사관학교 수료생의 연말총회가 열렸습니다. 영주시가 돼지와 돼지고기 이력제 시행에 따라 양돈 농가와 식육 판매업소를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시정 뉴스입니다. 사회, 경제, 서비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키워드로 다뤄지고 있는 힐링, 바로 치유가 농업으로까지 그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농업과 힐링이 만나면서 새로운 부가가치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상처를 어루만지는 농업, 치유 농업을 시작하는 힐링 특구 영주시의 근황을 오늘 첫 소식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주시는 다양한 분야의 치유 산업화 추세에 맞춰 치유 농업 정착을 위한 발전 전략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장윤석 국회의원과 농촌진흥청, 영주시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상처를 어루만지는 농업, 지역과 상생하는 발전 전략 국회 토론회는 치유농업발전연구회 및 공무원 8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농가 여러분 많이 와주셨고 특히 아침 이른 시간을 그리고 또 오늘 토론자로 나오신 여러분들.
이번 전략 토론회에서는 농촌진흥청 국립원예특작과학원 김경미 연구관의 주제 발표와 함께 동양대 이도선 교수 등이 참여해 영주시의 치유농장과 연계된 인프라를 기반으로 한국 농업의 성장을 도모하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유럽에도 가니까 초기에는 지역이 한 게 아니고 중앙정부가.
국립녹색농업치유단지 조성계획으로 치유농업 중심지로 부상한 영주시가 이번 토론회를 통해 치유농업 자원을 발굴하고 힐링 허브의 중심지로 도약할 수 있는 단초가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영주시는 상습 불법 주정차 지역의 원활한 차량 소통과 안전한 교통문화 정착을 위해 영주시 내 분수대 사거리와 봉화 삼거리에 불법 주정차 무인 단속 카메라를 설치합니다. 영주시는 불법 주정차 무인 단속 카메라 설치에 앞서 홍보 전단 배부와 현수막 및 안내판 설치 등을 통해 CCTV 단속을 지속적으로 알려왔습니다. 무인 단속 카메라 확대 설치로 분수대 사거리는 올해 12월 1일부터, 봉화 삼거리는 시민 편의를 고려해 2014년 12월 한 달간의 계도 기간을 거쳐 2015년 1월 1일부터 단속을 실시하게 됩니다. 영주시는 주차 공간 확보를 위해 시가지 주차장 확충에 힘쓰는 한편 내 집 주차장 갖기 사업과 기초질서 지키기 생활화에 성숙된 시민의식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지난 2일 농업기술센터 강당에서 경북농민사관학교 수료생 60여 명을 대상으로 연말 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장욱현 영주시장을 비롯해 도시의회 의원 및 김승태 경북농민사관학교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인성개발원 박완순 원장의 농산물 생산 및 홍보 전략에 대한 특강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2007년 개강해 영주시에서 427명의 수료생을 배출한 경북농민사관학교는 지역의 핵심 리더로 혁신 농업의 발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사관학교 수료생에 대한 각별한 관심과 지원을 약속하고 수료생들이 희망주는 부자 농업 건설에 앞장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영주시는 영주시 농업기술센터 대강당에서 돼지와 돼지고기 이력제 시행에 따른 양돈 농가와 식육 판매업소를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오는 12월 28일부터 가축 및 축산물 이력관리에 관한 법률이 본격 시행됨에 따라 축산물 이력제 개정 법률 주요 내용을 전달하고 돼지 이력제에 대한 신고 내용 및 이력관리 요령을 알리는 등 돼지 이력제 조기 정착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돼지 이력제는 양돈 농장별 고유번호를 부여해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신속한 역추적으로 방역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키고 유통의 투명성과 거래의 공정성을 높이기 위해 시행됩니다. 영주시 관계자는 돼지, 돼지고기 이력제는 축산물의 안전성 확보에 기여하는 중요한 제도로 양돈 농가와 식육 판매업소 종사자 전원이 교육에 참여해 이해도를 높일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서 단신 뉴스입니다. 영주시청 직원들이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희망 2015 나눔 캠페인 사랑의 열매 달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시청과 보건소, 농업기술센터 등에 근무하는 직원들을 대상으로 실시된 이번 행사를 통해 직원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모금된 성금 235만 원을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탁해 지역의 소외계층에게 전했습니다. 지난 4일 영주시민회관 대강당에서 제18회 은빛대학교 및 제1회 은빛대학원 졸업식이 열렸습니다. 축하 공연과 졸업 발표회로 진행된 이번 졸업식은 은빛대학교 졸업생 39명과 대학원 졸업생 50명이 참여했습니다. 지난해 개설된 은빛대학원과 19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은빛대학은 다양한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고 노인 사회 참여를 높이는 명문 노인대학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오는 13일 토요일 영주시 평생학습센터에서 수시 전형 학부모를 위한 초청 무료 특강이 열립니다. 이용승 학력 향상 논술지도 강사와 함께 진행되는 이번 특강의 자세한 사항은 영주시 인재양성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연극 맷밤 묻고 가소가 오는 19일 영주문화예술회관 까치홀에서 열립니다. 극단 광대모둠이 참여하는 이번 연극은 전석 관람료 1,000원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영주시 문화예술회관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최성수와 함께하는 2014 송년음악회 동행이 오는 13일 영주문화예술회관 까치홀에서 열립니다. 가수 최성수와 성악, 뮤지컬 등 다양한 테마로 진행되는 이번 음악회는 전석 무료로 자세한 내용은 문화예술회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15년도 후계 농업경영인 육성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자격은 신청일 기준 18세에서 50세 미만으로 영농종사 경력이 없거나 10년이 넘지 않아야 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농정과수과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역에도 첫눈이 내렸습니다. 겨울철 농가도 월동 준비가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때맞춰 화훼와 월동 채소 재배 농가를 위한 농업기술센터의 동계 생육관리가 중점 지도되고 있습니다. 특히 대설이 지난 만큼 한파와 폭설에 미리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청 인터넷신문 홈페이지와 모바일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신비로운 자연의 소리와 아름다운 사람의 소리가 가득한 Yeongju. 이곳이 바로 아름다운 Yeongju입니다.